끝인가? 에? 이게 뭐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잠깐만. Only up, only down, only down. 아, 씨. 아, 빨간색이에요?
바봉추.
자, 한번 only down 가보겠습니다. 그냥 뭐 없이 그냥 쭉 내려가면 되지 않을까? 올라가는 건 힘들겠지만서도 내려가는 건 엄청 쉽지 않을까? 뭔가 뭐, 아, 어, 에? 에? 어? 어? 아, 이러면 죽는 건가? 어떻게 돼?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응? 아, 그냥 떨어진 거야? 아, 그냥 떨어진 거야? 뭐야? 뭐 아무것도 없어? 페널티가 없어? 아니, 이러면 굳이 열심히 <laughs> 내려갈 필요가 없지 않을까요? 아, 잠깐만. 아, 아니, 이러면은 그냥 뭐 없이. 와, 근데 진짜 많이 내려가야 되긴 하네. 어, 이게 뭐야? 어? 잠깐만요. 뭐죠? 뭐야?
태초마을이야.
아하. 아니, 근데 결국에는 하나하나 내려가는 것보다 이렇게 해서 떨어지는 게 낫지 않을까? 저 파란 링에만 간다면 되는 거잖아. 결국에는 인생이랑 근데 진짜 많이 내려가야 되긴 한다. 와, 쉣. 어? 아! 저 주황색 있잖아요. 그거는 한번 찍어야 되네, 이게. 아, 꼼수 쓰지 말라고? 아니, 인생은 정직하게. 잠깐만, 이 주황색에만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 주황색에만. 컷! 아, 단순히 쉽지만은 않구나. 아, 망했다. 아, 제발. 아, 제발. 너 할 수 있어. 너 할 수 있어. 컷! 왜? 왜죠? 주황색 원이 아니야? 흡, 어? 자, 여러분, 저 짱룡은 무엇일까요? 티라노요? 맞아요. 여러분들이 아는 게 그거밖에 없잖아요. 근데 맞아요. 아니에요? 다른 공룡 이름도 알아요? 그럼 한번 1번 투수가 다른 공룡 이름 말해볼까요? 스테고도 알고 브라키오도 알아요. 파키케팔로 알아요. 기가노토도 알아요. 다 아는구나. 우리 투수는 다 아는구나. 근데 왜 <laughs> 어디로? 아니야. 아무 말 안 했어요?
내가 알바노사우루스.
그지같이도 만들었네. 점프? 점프? 아, 근데 이 게임 자체가 어렵지가 않아. 아직까지는. 그 발언일 것 같지 않아. 이 제작자는 애인도 있고 착할 것 같음. 골프 게임 만든 사람 뭔가 친구 없을 것 같음. 게임을 보면 착하잖아. 아니, 게임이 너무 점프 게임 치고 착하지 않아, 이 게임? 어떻게 만든 게임만 봐도 친구가 많을 것 같은 게 실수했다. 그래도 아직까지도 점프 게임 치고는 착한 게 맞아. 발언 회수하지 않겠습니다. 아니 뭐 얼마나 내려가야 돼? 세이브!
떨어질 때 Y 누르면 천천히 떨어짐.
왜 GTA에서도 리을 누르면 바퀴 나온다 하지 그래? 시래기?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뭔가 겁나 내려가고 있는 것 같은데. 시래기. 아 잠깐만, 웃으면 안 돼. 내가 본 맞춤법 레전드는 유종애미였어. 유종 어머니랑 그렇게 되면 다 숲으로 돌아가는 <laughs> 수가 있어.
누나, 제가 둘 다 해봤는데 잡기랑 슬로우 있어서 only up이 더 쉽더.
뭐지 또 일해라 절해라. 근본이래 미친. 근본이긴 하네. 이래라 저래라. <laughs> 왜 승모는 씨. 안돼! 어떡해! 제발! 아니라 해줘. 진짜 말도 안돼. 나 정말 아니잖아. 다 왔잖아. 아씨 왜 승모. 제발 제발 안돼 안돼 한번 안돼 제발. 여기가 마지막인데 여기가 마지막인데 제발 제발. 서새봄 오늘 예쁘다면 멈춰. <laughs> 예뻤죠?
이쁘다면 멈춰해도 멈춰드렸으니 어서 유종의미를 거둡시다.
아, 나 외승모에서 당했어, 씨. 아까 외승모에서 웃겨가지고. 아니, 근데 어떻게 외승모라고 할 수 있어? 그럴 수 있긴 한데 그럴 순 없어. 아니, 근데 언제 저까지 내려가지? A, B, C, D, H, I. 으악! 아! 으악! 으악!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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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트야, 제발, 제트야, 제발, 제트야, 제발.
이게 뭐라고 쫄깃한 거 봐.
아, 1초라도 안 보이면 이렇게 초조한데 3초는 어떻게 기다려. 사랑해, 널 사랑해. 오늘, 아, 어떡해!
아니 고개를 그렇게 한다고 보이냐고요. 키키키윽.
보이는데요? 깬 거야? 어, 뭐야? 깬 거야? 둘, 아! 아, 이거구나! 아, 그냥 안으로 들어가면 되는 건가? 어, 어라? 쏙! 어? 뭐예요? 깬 건가? 어? 뭐야, 뭐야, 뭐야? 내 캐릭터가 이상해요. 뭐야? 아니, 나 모르겠어. 이거 뭐야? 끝인가? 에? 이게 뭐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잠깐만. Only up, only down, only down. 아, 씨. 아, 빨간색이에요?
바봄추.
아, 근데 진짜 설마 다시 처음부터라고? 아!
태초마을이야.
힝 속았지.
샤크 한크 제크 자크 자크 크.
솔직히 말해봐, 누나 일부러 그랬지?
아니, 화살표가 위아래였잖아!
없죠?
일찍 끝나면 어쩌고, 준비 못해왔는데 어쩌고, 끝나면 온리업이 어쩌고.
아니, 기다려봐, 여러분. 여러분, 내가 문제 하나를 낼게. 여러분이 만약에 화장실에 가고 싶어.
예.
근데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가 파란색이야. 여기가 이거야. 그러면 어떻게 들어가야 돼?
남자는 핑크색 옷 입으면 안 된다는 건가요?
네.
논란 서새봄.
아니, 맨날 남자는 핫핑크라 그러면서 팬미팅 할 때 핑크색 입고 온 거 한 명밖에 못 봤어. 오씨! 아, 방심할 뻔했다. 오씨, 원래 저랬나? 기억이 안 나지만. 찌까찌까! 달려갑시다! 쏙.
아, 내려가는 게 빨간색이네. 올라가는 게 초록색이고. 에라, 이거 제작자 이거 쓰레기 같은 놈. 이 제작자는 애인도 있고 착할 것 같음. 뻑! 온리다운. 어, 뭐야? 아, 이 용암으로 가는데, 어? 뭐야? 엔딩 아니었어? 끝난 거 아니었어요? 아니, 엔딩 아니었어? 근데 길이, 아. 에? 지랄마. 왜 다시 올라오죠? 아니, 축하한다고 케이크까지 저렇게 해놓고 다시 돌려보내는 건 안 돼.
이번 온리다운은 금방 끝날 것 같아 4부까지 준비했어요. 실제로 공지에 적은 말.
나는 여기만 깨면 끝날 줄 알았어. 그래서 롤이랑 검은 사막이 점검이라는데 어떡하지라고 생각했어. 그런데 아니었어. 아, 뭔데 또? 진짜 뭔데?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 거야? <laughs> 제발 알려줘. 화살표예요? 나 다시 하기 싫어. 나 여기 다시 오기 싫어. 투수가 화살표라 그랬어. 우리가 거꾸로 서 있는, 잠깐만, 거꾸로 서 있다? 그렇다면 거꾸로 서 있는 거니까 거꾸로 하면 얘가 위로 올라간다는 거 아닐까? 그럼 X는요? 아, 그러네. 그럼 화살표네. 우와, 깼어? 오, 오. 아, 뭐야 또? 에? 아, 엔딩이죠? 1. 어? 아, 엔딩을 봐서 이제 이게 생겼구나. 그래, 잘 봤습니다. 응, 엔딩이에요. 아, 너무 재밌었어요. 행복했어요.